좀 더 다양한 귀농, 귀촌, 농촌 유학으로 빠르게 좋게 복원을 해 주시면 좋겠고요.
네 동이 주택이 전소가 되었습니다.
시설로 나눠져 있습니다. 피해는 저희들이 보조 비율.
전화위복은 보시다시피 불을 이기고 유딜 경북을 만들겠다. 이 전화위복 버스는 현장에서 주민들과 직접 대화를 하고 현장에 있는 주민들한테 의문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설명을 듣고 즉각 즉각 대답해서 산불 이재민 또 피해 주민들이 현장에서 대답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전화위복 버스가 되겠습니다.
1인 가족, 2인 가족 여가.
벌금을 받을.
보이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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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와 놀아요. 웃음 팡팡 터지고 감동이 빵빵 쏟아져.